엘지노크온의 혁신적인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 프렌치디오스 노크온 매직스페이스 얼음정수기 냉장고 F815SB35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821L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품을 신선하게 보관하며 얼음이 잘 나오는 뛰어난 얼음 생성 기능으로 매번 신선한 얼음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노크온 기능으로 손쉽게 문을 열 수 있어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고객들은 얼음이 잘 나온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디지털 보증서와 안전인증으로 신뢰성을 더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상 수거와 설치 지원으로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으며 고급 오브제컬렉션 브랜드의 품격이 느껴지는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집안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이 뛰어난 냉장고로 가정의 편리함과 신선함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